오늘은 가족들과 함께하는 구정 연휴입니다. 또 이 새벽에 또 이 아침에 구정 연휴에 주의 성전 나와 또 이 새벽 기도 자리를 또 챙기시고 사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모든 가정마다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고 영혼이 살아나고 그리고 생명을 얻게 되고 또 관계가 회복되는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한 또 구정 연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을 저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잘 이해할 것도 없이 <laughs> 오병이어는 교회 다녔으면 모르는 어린 학생들도 없는데 우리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 앞에서 오병이어 <laughs> 설교하기란 여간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는 거죠. 오늘 처음 읽어본 것처럼 이 말씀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저희가 조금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 또 몰랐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시간의 흐름의 변화가 이 본문에서 있습니다. 이 14장 첫 번째 어제 설교했던 1절의 2절 내용을 보게 되면 무슨 말씀으로 시작됩니까? 이 분봉왕 헤롯 왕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면서 이 전체의 내용에 대한 증거로 제시되는 사건들이 오병이어 사건이고 내일 나누게 될 물 위를 걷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이 일들이 기적 행사로 이렇게 증거물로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자신이 얼마 전에 죽인 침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서 저 예수 안에 들어가서 이 능력을 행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엄청난 기적이 예수님의 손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났다라는 것이고, 이 헤롯이 도대체 어떤 소문을 들었기에 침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여길 정도로 두려움에 떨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 오병이어 사건 그리고 내일 나눠질 이 물 위를 걸으셨던 예수님의 이 사건은 전 유대 땅에 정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급속도로 퍼지게 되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거나 병자들을 낫게 하시는 일들은 매번 있었지만 어마어마한 군중, 5,000명, 남자 5,000명이니까 대략 한 1만 명 이상이 되는 어린아이와 부녀자들을 포함한 그 10,000명이 넘어가는 숫자들을 기적으로 먹이셨기 때문에 이 먹였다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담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급속도로 퍼졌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무리 조심하시고 당신의 그 기적들을 숨기시려고 했어도 이 소문이 최고 권력자의 귀에 들어갈 만큼 굉장히 빠르게 퍼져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의 사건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하셨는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헤롯 왕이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소문을 듣고 과거의 사건을 회상하면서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이죠. 그래서 침례 요한이 어떻게 순교했는지에 대한 상황이 고발되고 그 내용을 들었을 사람들마다 얼마나 황당하고 이런 허무한 이런 죽음이 어디 있는가라고 안타깝지 않았겠습니까? 위대한 선지자이자 시대의 등불이라고 여겨졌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이야기되어지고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던 침례 요한이 이 부도덕한 권력자들의 체면치레 때문에 경악할 만한 죽음을 이 침례 요한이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이 침례 요한도 자신의 죽음이 있을 것을 감지하고 예수님께 제자들을 보내어서 내가 기다리는 이가 당신이 맞습니까? 라는 이 요한복음의 본문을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요한에게 가서 전해라라고 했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신원의 해라고 선포했던 그 말씀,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고 앉은 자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전하라고 한 것이죠. 그러면서 나로 인해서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도다라고 누구에게 전했던 것입니까? 이 요한에게 실족하지 말 것을 그렇게 안타까운 심정으로 격려했던 그 말씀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후 침례 요한에 대한 대해 다시 보냄받은 이사야가 그이다라고 얘기하시고 창세 이후로 태어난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예수님이 침례 요한에 대한 평가를 다시 해주시면서 침례 요한을 평가절하지 않도록 예수님이 얼마나 신경 쓰셨는지를 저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침례 요한이 황망하게 죽음을 맞이했고 장사를 다 치루었다라는 요한의 제자들을 이야기를 들으신 후에 배를 타시고 따로 빈들에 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상황 가운데 아무런 설명이 없지만 예수님이 얼마나 괴로움 가운데 정말 그 슬픔을 참을 길이 없고 또 이 침례 요한을, 사촌형인 침례 요한을 추모하기 위해서 홀로 아무도 없는 빈들을 찾아서 가셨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슬픔이 예수님께 몰려왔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촌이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신실할 정도로 충성하였던, 정말 어떻게 보면 평생을 거지와도 같은 삶을 살았던 사람이 침례 요한 아닙니까? 정말 제대로 된 식사 한번 하지 못하고 석청이나 메뚜기로만 연명하고 옷도 제대로 된 옷을 입지 않고 가죽 옷으로 겨우 몸을 두르고 그 황량한 광야에서 거닐며 살았던 이 침례 요한이 순교했다라는 소식이 예수님께도 깊은 슬픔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제가 교회 목회자가 되기 전 청년 시절에 20대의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고 그곳에서 사역을 했었습니다. 대학생 때 선교훈련을 한 6개월여 받게 되고 카자흐스탄으로 선교행을 가게 되어서 많은 이제 사역들을 감당하면서 함께 갔던 한 10명의 그 동기들, 훈련생들과 선교를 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 팀 안에 정말 씩씩하고 너무나 사역을 잘하던 한 자매가 있었는데 성격도 너무 좋고 사역도 잘해서 훈련을 마치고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이제 선교단체 간사로 섬기면서 복음 전하는 일을 최선을 다했던 친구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프리카 니제르로 선교를 이제 가게 되었다고, 단기 선교를 가게 되었다라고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눠주고 기도해달라고 하면서 이제 니제르로 간다라고 하니까 거기가 어디 있는 땅인지는 모르지만 북아프리카 어디에 있는 그 무슬림화되어 있는 나라다라는 것은 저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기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이제 가는 일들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친구들을 통해서 그 친구가 말라리아에 감염되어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급히 한국으로 귀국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병원에서 진료를 하고 약 처방을 받아서 집에서 요양하고 쉬고 있는 중에 갑자기 혼절을 해서 혼수 상태로 병원에 후송되었다라는 기도 제목이 한 친구로부터 올라오게 되었고, 함께 훈련받았던 동기들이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 한 10여 명이 안산에 있는 그 고대 병원으로 달려가서 함께 그 중환자실 앞에서 모여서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병원에서도 최선을 다했지만 증세가 계속해서 안 좋아지면서 며칠 뒤에 천국에 그 친구가 가게 되었을 때는 모든 친구들이 함께 참 충격을 받고 슬픔 가운데 천국으로 환송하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책이나 말로만 듣던 순교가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친구에게 일어나게 되니 저희들 안에서도 20대 청년인 저희들 마음 가운데에서도 그 복잡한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기 어려웠었습니다. 참 힘든 시간이었죠. 마찬가지로 이 침례 요한의 순교 소식은 마음의 준비를 했을 예수님에게도 참으로 괴롭고 힘든 시간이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마음 가운데 인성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홀로 빈들에 나가 조용함 가운데 거닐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빈들에 계신다라는 소문을 듣고 여러 고을에서 사람들이 몰려왔던 것이죠. 예수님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지, 예수님이 어떠한 괴로움 가운데 있는지 전혀 고려하지 않는 사람들이 몰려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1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괴로움 가운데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몰려드는 이 큰 무리를 보시고 바라보시면서 아휴, 나는 혼자 있을 시간도 없구나. 내 형제인 요한을 추모할 시간조차도 없구나라고 괴로워하시고 피하실 만도 한데 그 큰 무리를 보시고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에서는 어떠한 감정이 올라오신 것입니까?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픈 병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얼마나 고쳐주셨는지 하루 종일 그 일들을 하셔서 해가 저무는 저녁이 되었다라고 성경에서는 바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헌신적으로 사람들을 돌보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눈에 선하게 그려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예수님이 식사마저도 거르시면서 그 빈들에서 아침을 시작하시고 사람들을 고치시고 무리를 돌보셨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가 저물어 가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제 저들을 마을로 돌려보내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 하루 종일 들에 있으면서 사람들을 정돈시키고 예수님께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 정돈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예수님께 기도받을 수 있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사역을 돕느라 그들도 배고프고 많이 지쳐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들을 밥을 먹으러 마을로 돌려보내자라고 예수님께 말을 했으나 예수님은 가장 힘들고 지쳐있을 그런 고단한 상태, 마음이 괴로운 상태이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말을 듣고 그래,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셨죠? 아니다, 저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라는 명령을 내리시는 겁니다.
알아서 먹을 것을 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면서 그들을 보냄으로 편하게 있지 말고 오히려 저들을 더 섬겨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저도 한 20여 년을 사역을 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일하는 방식을 보게 됩니다. 저도 어렸을 때는 마리아와 같은 사람이라서 예배하고 찬양의 자리에 서고 이렇게 주님 앞에 가까이 있는 자리를 좋아했지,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어서 몸으로 뭔가 막 하는 것은 잘 좋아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주의 일을 하면서 섬기는 사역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점점 주님과 <laughs> 멀리 떨어진 자리에서 자꾸 섬기는 일들을 하게 됐던 것이죠. 그러면서 보게 되는 것은 누군가는 막 복잡한 상황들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 좀 내가 편히 하고자 딱딱딱 잘라내면서 이렇게 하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도 보게 되고, 어떤 사람들은 본인이 더 한 걸음 더 수고해서 자기가 편하지 않고 오히려 불편하면서도 남들을, 성도님들을 섬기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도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고, 내가 한 번 더 수고하고 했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정말 기뻐하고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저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힘을 다 쏟을 정도로 하루 종일 수고하고 애쓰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한 걸음 더 저들을 먹이라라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의 사랑인 것이고 우리가 따라야 할 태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루 종일 은혜를 나눠주시고 안수하시면서 치유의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이제는 먹을 것까지 챙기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심으로 제자들이 대략 1만 명 이상이 되는 사람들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을 나눠주는 자나 먹는 자나 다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분봉왕 헤롯에게 들려올 정도로 이 놀라운 기적의 사건인 오병이어로 5,000명 이상을 먹이신 일은 예수님의 몸과 마음이 참으로 괴롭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일어난 사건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요 믿음의 동역자를 끔찍한 죽음으로 떠나보내는 일을 예수님조차 사람들을 떠나 아무도 없는 빈들로 향하게 할 만큼 괴로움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찾아오는 수많은 무리들을 보시고 그들의 필요와 아픔을 체휼하셔서 당신의 괴로움을 뒤로 하시고 그들의 질병을 치료하시며 하루 종일 돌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배고픔까지도 채우시기 위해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을 40여 년 동안 먹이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떡과 물고기로 이 많은 무리들을 먹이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오버랩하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괴롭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마음 한켠에 숨기고 감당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 한계를 넘어서는 것 같고 내 포용력을 넘어서는 것 같은 괴로움 속에서도 주님 때문에 꾹 참고 인내하면서 감당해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이번 구정 연휴 기간 동안에도 가족과 함께하면서 자녀들과 또 여러 친지분들과 함께하고 친구들을 만나면서도 여러 말들이 오고 가는 가운데 상처받고 마음이 상하고 괴로운 상황들이 뜻하지 않게 몰려오더라도 주님이 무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끝까지 돌보셨던 것처럼 가족들을 품고 섬기시며 영혼을 살리시는 일에 헌신하는 모든 강남중앙침례교회 권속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키시던 때가 예수님이 가장 좋고 가장 기쁘고 가장 행복하셨을 때 이 어마어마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심령이 가장 괴롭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때에, 그리고 하루 종일 사역하시느라 지쳐있는 그때에 저들을 보시고 마지막까지 힘을 다하여서 돌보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과 성품을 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가족들과 함께 있는 이 구정 연휴 기간 가운데 또 수많은 또 많은 사람들을 돌보아야 되는 그 자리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 마음이 상하고 괴로운 일들이 몰려올지라도 주님의 이 순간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처럼 따라 저 영혼들을 섬기고 또 인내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온 믿음의 성도님들의 그 간절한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어려움 가운데 괴로움 가운데 힘든 일들로 주님 앞에 아뢰는 성도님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고통과 질병 가운데 또 정말로 생명의 다툼을 하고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가운데 주의 권능의 손을 펼치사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치유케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주님, 모든 가정 가운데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손 드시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